안녕하세요. 완도입니다. 자연산 민어고요. 수치 민어입니다. 목포 하라판장에서 가져왔고 포 떠서 보내드립니다. 그 다음에 완도 전복입니다. 완도 전복 사이즈별로 판매하고 있고요. 정말 정말 맛있고 좋습니다. 선물용은 가장 많이 나가고요. 저희는 전복집이다 보니까 사이즈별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정말 싱싱하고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도사입니다. 저희가 오늘 한띠 먹갈치를 입판을 받았습니다. 3지 정도 되는 사이즈로 이루어져 있고요. 4분의 1 상자에 15마리에서 16마리 내에 올라갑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선도가 좋습니다. 그 이유는 배들이 조업하고 바로 들어왔기 때문에 다른 때보다 선도가 굉장히 좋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필요하신 분들은 완도산을 문의 주시면 얼음 채워서 보내드릴게요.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 안녕하세요. 안도사입니다. 오늘 안강망 배가 들어와서요. 저희가 오늘 중대먹갈치를 입판을 받았습니다. 배가 조업하고 바로 들어와서 신선도나 선도가 굉장히 좋습니다. 오늘도 저희가 통통한 3지 정도 되는 사이즈고요. 4분의 1 상자에 12마리에서 13마리 들어가는 굉장히 맛있고 지금 굉장히 인기가 많은 중대먹갈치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얼음을 저희가 채워서 보내드리기 때문에 배가 약해서 터질 수 있다는 거 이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도사입니다. 오늘 안강망 배에서 저희가 싱싱한 바라조기를 입판을 받았습니다. 바라조기는 배에서 막 담은 조기를 말하고요. 안강망 배에서 잡았기 때문에 맛이 좋습니다. 이렇게 작은 사이즈의 조기들이 들어가 있는 반면 약간의 큰 것도 소량 들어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크지 않고요. 가성비 대비 맛있는 조기를 졸여 드시거나 구워 드실 수 있는 맛있는 조기입니다. 올해 가격이 초반부터 싼 건 아니어가지고 이렇게 바라조기를 가성비로 찾는 분들이 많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주세요. 안녕하세요. 안도사입니다. 저희가 오늘 싱싱한 초코오징어를 입판을 받았습니다. 초코오징어는 이렇게 제가 살짝만 닿아도 하얗게 색이 변합니다. 도착하셨을 때는 색깔이 초코색이 없을 수도 있지만 얼음을 가득 채워서 보내드리니까 오해 안 하셔도 됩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가 10마리, 20마리씩 판매하니까요. 정말 부드러운 식감, 통찜해 드셔도 맛있는 초코오징어 오늘 한번 데려가세요.
국내산 맛조개 판매하고 있고요. 정말 정말 맛있습니다. 맛조개는 정말 맛탕이나 아니면 까서 더 맛이 됐고요. 그 다음에 할새우고 국내산 할새우 양식입니다. 정말 구이용으로 맛있고요. 그 다음에 다음 주에 보낼 수 있는 국내산 간고등어 대사이즈입니다. 10마리 20마리 판매하고 있고요. 국내산 간고등어 간이 딱 맞아서 너무나 맛있는 국내산 간고등어입니다.